세정아 봐봐. 봐봐. 움직이는 거 봐봐, 안에. 안, 안에 움직임 보여, 안 보여?
보인다. 보인다.
세정이 바람이 왜 부냐고 그랬잖아. 저게 그 바람이 부는 거야, 지금. 어디가 제일 뜨거울 것 같아? 이 아래가 제일 뜨겁지? 아래에서 가라고 했어. 위는?
위인 차갑지.
위, 위는 상대적으로 차가워. 그러니까 뜨거운 건 어떻게 돼? 뜨거우면 얘가 부피가, 부피가 커져. 커지면 어떻게 되냐면 가벼워져. 가벼워지면 얘가 떠올라. 가벼운 건 위로 떠오르고 무거운 건 내려간단 말이야.
이런 거는 커지면 좀 더 무거워지고.
얘는 딱딱해서 커지기가 힘들지. 상대적으로 가벼우니까 떠오르는 거야. 그럼 차가운 애는 밑으로 내려가겠지. 어떻게 돼? 그러면 뺑뺑 돌기 시작해. 뺑뺑 돌기 시작해. 그게 바로 바람이야. 아무것도 안 건드렸는데 혼자서 계속 움직이잖아. 그치? 왜 혼자서 움직이고 있어? 밑에서 가열을 하니까. 만약에 불을 꺼가지고 얘가 차가워지잖아? 그럼 안 움직여, 아무것도. 아, 물론 아주 미세하게 계속 자기들끼리 움직이는 건 있어. 얘들이 서로, 사실 서로 뭐 부딪히고 있긴 한데,
언제까지 받을 거야?
물이 끓어야 되는데 잘 안 끓네. 이게 만약 기압이 낮으면 금방 끓겠지. 저번에 기압 실험했던 거 기억나? 진공으로? 바람이 왜 생기는지 알겠어? 공기가 어떤 때는 뜨거워지고 어떤 때는 더 차가우니까 얘네들이 도는 거야.
돈 엄청 많다.
이제 끓기 시작한다. 방울방울 올라온다. 물에는 사실 여러 가지 녹아있어. 순수한 물이 아니야. 물에 여러 가지 기체가 녹아있거든? 근데 그 중에서 기체로 빨리 변하는 애들이 있어. 물에 녹아있는 것들. 걔네들이 지금 빠글빠글 올라오는 거야. 이건 끓는 상태가 아니야. 아직 안 끓었어. 아직 안 끓었잖아. 부글부글 안 하잖아, 지금. 부글부글 안 하는데도 지금 막 방울이 올라오잖아. 그치?
이거 여기 너무 어둡다.
물 안에 녹아있는 게 있다, 이 얘기야. 온도계를 재면 이게 지금 백 도가 아닐 거야. 백 도가 아닌데 지금 막
아빠 언제 그래서 제, 제보해. 제보.
온도계로 재보고 싶어?
응, 제보고 싶어.
눈금 보여? 여기가 백이라고 써있지? 여기까지 올라오면 백 도야. 아, 봐봐, 올라간다. 팔십오, 좀 계속 올라가지? 팔십오.
팔십, 팔십오.
지금 팔십오 도야. 물은 몇 도에서 끓어? 물은 백, 어, 그치.
팔십육이야, 이거? 팔십육?
물은 백 도에서 끓잖아. 그러니까 지금 안 끓는 거야. 사십육 층에 살았을 때 거기서 그 시, 이 실험을 했으면은 백 도보다 조금 더 낮은 온도에서 끓었을 거야. 구십구 도나 구십팔 도. 왜냐? 우리 거기 높잖아. 높으면은 누르는 힘이 약해. 누르는 힘이 약하면은 물이 더 빨리 기체로 변해. 누르는 게 없으니까 더 빨리 자유로 새나.
백 도는 뜨거운 거야, 안 뜨거운 거야?
응?
백 도.
백 도면 우리 인간한테 상당히 뜨거운 온도지. 인간한테는.
아빠 저기 왜 제일 밑에는 빨간색이 많고 위에는 빨간색이 많이 없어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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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가늘어.
간, 무슨 말이야 그게?
저기 저기 안에, 저기 밑에는, 응.
아, 체온 온도계? 어, 온도계 저게, 이 온도계 성질이 뭐냐면은 온도를 받으면 얘가 늘어나. 아까 아빠가 뜨거워지면 부피가 커진댔지? 저 안에 들어있는 액체가 뜨거워지면 막 늘어나. 그래서 올라가는 거야. 저기 안에 담겨있는 게 액체거든? 근데 뜨거우면은 그만큼 부피가 늘어나. 그걸로 온도를 아, 알아내는 거야. 근데 다시 식으면 어때? 식으면 부피가 다 줄어들어. 그래서 내려가는 거야. 줄어드니까 내려가, 내려가, 내려가. 예전엔 그걸로 수은을 썼어. 근데 수은이 뭐
아빠 지금 구십 다 됐다고.
구십일 도, 구십칠 도 되니까 많이 끓기 시작하지.
구십칠 도 되니까
여기 가면 쭉 내려가겠다, 영도.
구십칠 도니까 많이 끓기 시작해. 근데 얘가 백 도가 되면 더 이상 온도가 올라갈까 안 올라갈까? 어? 백 도가 딱 됐어. 그럼 더 이상 온도가 올라갈까 안 올라갈까?
안
더 이상 안 올라가. 백 도 이상의 열은 음, 계속 맞아.
나도 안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는데.
계속 기체로 바뀌기만 해. 백 도 이상은 안 올라가. 왜? 얘, 그 힘이, 그 에너지가 다 얘를 기체로 바꾸는 데 쓰이는 거야. 뜨거운 걸 갑자기 차가운 데 넣으면은 유리, 유리가 깨질 수 있어.
왜?
갑자기 온도가 변해서. 아까 아빠가 뜨거운 거는 부피가 늘어났잖아. 차가운 건 줄어들고. 그럼 이게 지금 뜨거운 상태잖아. 아까 뜨거운 물이었어. 그럼 얘가 약간 팽창한 상태야, 유리가. 우리 눈에 안 보이지만. 얘가 커졌다. 근데 이걸 갑자기 찬물에 넣으면 어떻게 돼? 갑자기 충격이 오는 거야, 충격이. 그럼 어떻게 돼? 얘가 깨질 수가 있어, 잘못하면. 실제로 그래서 이런 데서 많이 깨져. 냉장고 이런 데서. 잘 모르고 그냥 넣었다가 막 깨진다고.
그럼 냉장고는 어떻게 돼?
냉장고 상관없고 그릇이 깨지는 거지. 왜냐면 안에 물을 넣었는데 물이 부피가 얼면 늘어나. 아, 물은 좀 예외야. 원래는 뜨거워져야, 뜨거워져야 원래는 부피가 늘잖아. 근데 물은, 물만 특이하게 차가워진 부피가 늘어. 이건 물의 특이한 점이야.
얼음을 담는다고?
응?
얼음?
얼음이 되면은 물이, 뭐, 물이 크기가 이랬잖아? 아빠 손 봐봐. 근데 얼음이 되면 이게 물이 이렇게 커져. 근데 물병에다가 물을 꽉 담고 뚜껑을 닫아봐. 근데 물이 커지려고 그러는데 그릇이 날 꽉 막고 있잖아. 그럼 어떻게 돼?
사십삼, 삼까지 됐는데?
그럼 어, 삼십 도까지 올라. 이게 삼십 도인가 보네.